일반적인 채용에선 빨리 그리고 많이 뽑는 걸 의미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하다 보면 특정 서비스에 적합한 인재를 찾기가 어렵게 되고 결국 서비스 품질도 흔들리죠. Concentrix는 고객사가 어려워하는 문제를 함께 고민하고 해결하는 high value 운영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에 적합한 관리자와 상담원의 profile을 프로젝트별로 정리해서 서비스 특징과 end user 특성에 적합한 좋은 인재를 채용하는 데에 주안점을 두고 있습니다. 서류 제출부터 입사와 교육까지 디지털 기술을 적극 활용하여 지원자 경험을 강화하고 동시에 객관적 평가를 통해 인재를 선발합니다. 평가 단계에서는 인지능력, 인성, 논리적 사고력을 온라인 테스트로 진행하고 영어 능력이 필요한 경우에는 유럽 언어 공통 기준에 기반한 평가 툴을 활용하여 훨씬 심도 있고 객관성 있는 다면 평가를 진행합니다. 합격한 경우 자체 인사관리 시스템에서 오퍼레터와 계약서를 작성합니다. 교육 전에도 Concentrix 앱을 통해 게임과 동영상 퀴즈 등을 제공하여 입사 전에도 유대감을 형성하도록 지원합니다. 교육 단계에서는 학습 동기부여, 교육 환경, 소속감 등의 측면에서 주 단위로 설문조사를 하여 수료율을 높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채용이 어려울 경우에는 유연성을 최대한 발휘하려고 합니다. 채용 기준이 너무 높지 않은가 하는 이런 문제의식에서 채용 기준을 재도출하고 고객사와 협의 후 채용 공고를 신속하게 수정합니다. 또한 모든 임직원이 recruiter로 참여하는 사내 추천 제도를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만족도가 높은 임직원은 회사의 ambassador이고 이 ambassador가 추천해 입사한 직원의 만족도도 높아서 효과가 좋습니다. 현재 사내 추천 채용 비중이 약 30% 이상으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또한 채용 채널의 다각화를 도모하고 있습니다. 기존 채용 채널에서 어려움을 겪을 경우 간편 지원, 워크넷 등의 여러 추가 채널을 활용하고 있고 SNS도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효율적인 채용의 목표는 필요한 인재가 조직에 잘 적응하고 업무 수행과 다양한 사내 활동을 거치면서 높은 만족도와 성과를 창출하는 것으로 Concentrix는 채용 단계부터 지원자가 입사 후 회사 생활에 성공적으로 적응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